머나먼 미국 땅, 참 꿋꿋하게도 살았습니다. 그중 댈러스, 도넛에 인생을 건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최고의 도넛 베이커가 되었죠.
It's my favorite store. I've come here for twenty-five years.
Absolutely delicious.
천구백팔십 년대 시작된 한인 도넛 가게. 어떻게 미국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까요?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갑니다. 미국 텍사스주 북동부에 위치한 도시 댈러스. 댈러스 사람들의 도넛 사랑은 대단합니다. 길목마다 도넛 가게가 즐비하죠. 텍사스주 도넛 가게의 절반 이상이 댈러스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Because they want donuts. <laughs> They ask for donuts a lot in the morning, so we come here on the way to school.
전쟁터 틈바구니 속에서도 멈출 수 없을 만큼 도넛에 진심인 미국인들. 댈러스 한인들은 왜 도넛을 만들게 되었을까요? 모두가 잠든 시각 새벽 한 시. 가게에 불이 켜집니다. 늘 이 시간이면 반죽이 시작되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지켜온 시간입니다.
최 사장님, 우리 시나몬 롤 아직 안 나왔어요.
모든 과정은 수작업. 오늘 팔 도넛을 모두 만들려면 일 분 일 초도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토요일 날 같은 때는 한 천 개에서 한 천팔백 개? 한 가지 종류만? 얘도 주말에는 한 뭐 천 개에서 천팔백 개 만들어야 돼요.
양도 양이지만 만들어야 하는 도넛 종류만 해도 육십여 종. 애신 씨 부부가 네 시간을 꼬박 만들어야 오픈 시간을 겨우 맞출 수 있습니다. 남들 모두 잠든 시간, 이렇게 도넛을 만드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 여기서는 도너스가 아침 식사용이에요. 이게 먹는 시간이 한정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곱 시부터 열 시, 여덟, 아홉, 열. 한 세 시간 장사를 몇천 불을 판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사이에.
뜨끈함과 바삭함이 그대로 살아있는 갓 만든 도넛이 진열되면 어느덧 다섯 시, 애신 씨의 진짜 하루가 시작됩니다. 첫 손님은 십 년 단골 안젤리나.
May I get uh, twenty-four minis mixed up?
Can we get um, two chocolate sprinkles, two white sprinkles?
Yes, sir.
손님이 끊이질 않습니다.
It's my favorite store. I've come here for twenty-five years. It's always hot and fresh and a nice variety.
It's like a small business, and we go to school right there, and it's easy to come in here, and they're always so nice.
A lot. <laughs>
남녀노소 모두가 인정하는 맛입니다.
우리 배경을 인정해 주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 영어도 잘 안 되고 모든 것이 서투른데 큰언니가 도넛 가게를 제일 먼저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도 도넛 가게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희 형제가 다 도넛 가게예요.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며 댈러스 이민길에 오른 스물네 살의 청춘. 꿈의 시작 역시 도넛이었습니다. 먼저 도넛 가게를 시작한 언니에게 비법을 전수받았죠. 댈러스의 주민이라면 하루에 한 번은 꼭 먹는다는 도넛. 맛있게 열심히만 만들면 밥은 굶지 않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이제 자리가 잡히고 안정이 되고 매상도 올라가고 이제 그러면서 종업원들, 직원들 더 많이 쓰고 그리고 나는 쉬고 그리고 지금은 할만해요.
한인 도넛 가게들은 그렇게 번창해 갔습니다. 성공 신화가 이어졌죠. 하지만 위기가 찾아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음, 한 회사가 물건 전체 가격을 아무런 이유 없이 계속 올리는 거예요.
한인 가게에만 비싸게 매겨진 밀가루와 우유 가격 뿐만이 아닙니다. 대형 프랜차이즈 도넛 회사의 댈러스 진출이 시작됐죠.
사람들이 아, 우리가 뭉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고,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면서 텍사스 도넛 협회가 만들어지기 시작했죠.
삶의 터전을 잃을 수도 있었던 한인들, 흩어져 있던 그들이 뭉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정면 돌파를 선택했죠. 재료 가격이 낮아지니 대형 프랜차이즈 회사와의 경쟁은 한결 수월해졌습니다. 새벽에 갓 구워낸 도넛의 맛은 그 어떤 미국 가게들도 흉내낼 수가 없었죠.
우리는 매일매일 새로운 신선한 빵을 만들어서 제공하는 게 우리의 비즈니스의 목적이죠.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부지런함 때문에 예, 그래도 자리를 잡고 성공도 하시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현재 댈러스에 한인이 운영하는 도넛 가게만 천팔백여 개. 댈러스 도넛 가게 전체의 약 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댈러스 한인 가게 세대 교체가 시작됐습니다. 이민 이 세대인 존슨 임. 지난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의 타격에도 도넛 가게를 열었습니다. 입소문은 빨랐습니다. 맛으로 이미 자리를 굳혔죠.
Well, first of all, uh, they're always fresh and delicious, and you are always so kind and gracious when I come into the store. Absolutely delicious.
그가 만들고 싶은 도넛의 맛은 아버지가 만들던 바로 그 맛입니다. 임대순 씨는 사십여 년 전 이민와 도넛 가게를 연 한인 도넛 사업 일 세대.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아버님이 이제 도넛 만들고 저는 이제 빵 옆에서 튀기니까 이제 관심 계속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언젠가는 내가 나도 어, 도넛 가게 돼서 주인 되고 싶다. 이제 제가 이제 팔 년 동안 계속 노력했어요. 예, 하- 하다가 이제 제가 이 가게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내가 차린 거예요, 이 가게.
빈손으로 이민와 현재 일곱 개의 매장을 운영 중인 임대순 씨.
Dae Im left Korea nineteen eighty-one, bound.
그의 무기는 성실함이었습니다. 아들 존슨 씨는 이에 더해 더 큰 꿈을 꿉니다. 아버지의 시간 위에 아들의 시간을 더하려고 합니다.
큰 비즈니스는 가, 가져야죠. 뭐, 뭐 빌딩인지 뭐 식당인지 저는 뭐 식당에 관심도 있어요.
댈러스를 점령한 한인 도넛 가게. 그들이 더욱 빛나는 이유.
뭔가 성공하고 싶으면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 어, 계속 어떤 계획으로 어, 밀어 나가라. 어, 저는 맨날 그렇게 얘기해요.
내일을 위해 오늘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Okay, bye-bye. Bye-bye.